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피스네트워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피스네트워크가 이렇게 현재 4.7%, 자, 이렇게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피스네트워크가 이렇게 많이 좀 내려오고 있었다가 최근에 박스권을 쫙 만들어내면서, 자, 지금 드디어 좀 기간 대칭의 모습을 만들기 위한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자, 우선 기간 대칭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자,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던 하락의 기간이 있으면, 자, 옆쪽으로 횡보를 해야 되는 이런 기간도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자, 횡보를 하는 이 기간만큼 어느 정도 이렇게 박스권이 나와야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지지대가 형성이 되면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한다라는 게 바로 이 기간 대칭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여기 고점이 여러분들 3월이었고 이제 저점이 6월이었으니까 대략 한 3개월 반 정도의 이러한 지금 하락이 나왔었던 거고, 자, 그리고 이제 확실하게 이렇게 횡보가 시작이 됐던 거는 7월부터니까, 자, 이제 7월부터 3개월 반 정도의 횡보가 나오게 되면 이 횡보는 충분히 나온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는, 자, 대략적으로 한 10월 중순에서 10월 말까지만 이렇게 횡보가 딱 나오게 되면 확실하게 바닥은 잡혔다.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이 올라갈 만한 지지대는 충분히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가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횡보가 이제 끝나면서 계단식의 우상향을 우리에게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자, 지금 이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얼마 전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저점을 계속해서 이제 앞에 있던 저점을 깨트리고 있다가, 자, 결과적으로 이제 저점에서 또다시 이제 깨트리지 않게 되면서 여기를 확실하게 바닥으로 잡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부터 여러분들 어떻게 가는 거냐면, 자, 저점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리고 고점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단기간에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요 앞에 있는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럼 대략적으로 한 600원 정도까지는 단기간에 upside가 열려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럼 이제는 여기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자, 우상향 추세에서 우리가 수익을 충분하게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마침 또 피스네트워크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럴 때는 여러분들 피스네트워크를 어느 정도 이제 저점에서 확실하게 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오류에 빠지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피스네트워크를 이런 데서 매수했다가 물린 분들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에 계신 분들 지금 매수할 때는 아니에요. 왜? 아직은 여러분들 이 alt 불장만 지금 어느 정도 찾아온 거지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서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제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기에 계신 분들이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구간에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이 다음에 제가 저점을 잡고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느 타점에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말씀을 드리기 위해 자, 이렇게 피스네트워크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자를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이 다음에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자, 그 다음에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그리고 이 다음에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이 부분까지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피스네트워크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이 전략자료 빨리 좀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예요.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피스, 자, 피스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여러분에게 피스네트워크의 전략자료 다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피스네트워크의 전략자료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피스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알트 불장이에요. 그쵸? 자, 이런 불장에서는 여러분들께서 피스네트워크 하나로만 이렇게 수익을 보시는 게 아니고 다른 종목으로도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자체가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큰 이유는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자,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자리를 못 잡고 있을 때는요, 알트의 불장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여러 코인들이 상승을 할 때 이런 순환매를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용을 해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순환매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요, 지금 시장에 들어오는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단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단타 성격이 들어와 있을 때는요, 자, 이런 수급들을 제대로 파악을 했을 때 여러분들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는 거고, 그럼 이런 수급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 거다? 확실하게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봐야지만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냐 라고 했을 때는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회사 다니고 하느라 아마 못 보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자, 적어도 이렇게 도움을 조금이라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오늘 날짜 10월 11일 정확하게 보이실 거고, 제가 이렇게 오늘 보시다시피 10시 3분에 여러분들 솔라라는 종목을 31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솔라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10시 3분이 여러분들 바로 요 타점이고요. 자, 제가 이때 당시 여러분들께 왜 말씀을 드렸다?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눌림목을 한 차례 주는 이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단기간에 이렇게 23%가 넘어가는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이렇게 큰 수익을 얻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이라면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 계속 꾸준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이 지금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는 계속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좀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근데 간혹가다 이렇게 단타로 수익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뭐 손이 빠르지 않는 분들이 특히나 그렇겠죠. 자, 그럼 그런 분들께서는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손실을 좀 메꿔 나갈 수 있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좀 하나 방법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 요 히든 코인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히든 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말 그대로 되게 숨겨져 있는 코인으로서 자, 1년에 거의 한 5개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자, 한번 상승에 나왔을 때 300% 이상의 급등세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조만간에 나와주게 될 히든 코인이 어디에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바로 요 AI 인공지능 관련돼 있는 이런 코인에서 분명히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왜 그러는 거냐면 최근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불타오르고 있는 이슈가 바로 자, 지금 미국의 대선, 그 둘 중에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코인 시장의 영향력이 굉장히 좀 달라지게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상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도 제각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다 제대로 좀 투자를 해볼 줄 알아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사실 둘의 지지율이 너무나도 박빙이다 보니 사실 우리가 너무 한쪽에다가만 투자를 진행을 했을 때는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자, 올라갈 수 있는 쪽에다 베팅을 하자. 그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AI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에 누가 되든지 간에 어차피 둘 다 AI 쪽에 대한 투자를 꾸준하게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게다가 최근에 이제 AI 관련되는 이런 투자 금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AI 쪽에 관련되는 이런 뭐 코인들은요 분명히 가격이 크게 급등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그 코인이 뭔지 찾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코인이에요. 보시면 2023년 저점에 있을 때 세력들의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놨는데, 자, 반감기 고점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나와주는 하락에서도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이 종목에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에 왜 잔류를 하고 있을까요? 나중에 확실하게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게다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한 1000%가량 남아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만 제대로 매매를 하셔도 확실하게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코인 여러분들께서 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그럼 나도 이 코인이 뭔지 좀 제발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 코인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요번에 이 히든 코인 정말 좀 잘들 받아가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손실을 많이 냈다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수익으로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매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코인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시는 건데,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사소한 행동 하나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시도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요번에 히든 코인 꼭 좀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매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게 히든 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